이십육일 혼다코리아는 삼성동 JBK 컨벤션홀에서 신형 어코드를 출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혼다 어코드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출시된 이래 삼십사 년여 동안 백육십 개국에서 천칠백오십만 대 이상 생산된 world best selling car이며 혼다코리아가 지난 이천사 년 오월 한국 시장에 진출할 당시 처음 들여온 모델입니다. 신형 어코드는 과감한 변화를 시도해 외관 디자인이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기존의 프론트에서 리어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의 일체감을 살리면서 프론트 그릴과 범퍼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차량 내부도 대시보드 패널에 세로 헤어라인 무늬를 적용하였으며 삼 점 오 모델의 경우 스티어링 휠에 우드 장식을 더해 고급 세단의 풍미를 살렸습니다. 다양해지는 소비자들의 수요에 부합하기 위해 기본 블랙, 실버, 화이트, 진회색 외에 브라운 계열의 컬러가 추가됐습니다.
신형 어코드는 이천팔 년도 혼다 코리아의 수입차 시장 일 위를 견인했던 베스트셀링 모델입니다. 연비 향상, 정숙성의 향상, 그리고 주행의 즐거움을 주는 그런 편의장치에 초점을 두어서 개발이 되었고, 백만 원 정도 가격을 낮춘 음, 가격 수준에서 최상위 모델에 이르기까지 차별화된 고객의 수요를 반영하기 위해서 어, 책정을 하였습니다.
새로워진 혼다 어코드는 시월 이십육일부터 혼다코리아 전국 딜러 전시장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메가뉴스 봉성창입니다.